안녕하세요. 지금 살펴볼 식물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요, 이렇게 꽃이 이제 막 피고 있습니다. 장미과이고요. 요거는 장미과입니다. 장미과의 나무인데요. 큰 나무입니다. 아주, 아주 지금 보면 이렇게 요 나무는 귀룩나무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 요즘 이제 산에서 느릅나무를 찾아보겠습니다. 산에 보면요, 이렇게 생긴 잎이 있습니다. 보통 잎이 좀 더 커지면요, 잎이 이렇게 반듯하지가 않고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양쪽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크기가 다른데 일단은 나무 줄기는 이런 식으로 많이 갈라져 있습니다. 갈라져 있고 그 다음에 쭉 하다 보면은요, 보세요. 저 끝에 <laughs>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동글동글동글동글 그 동전같이 그런 모습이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저기 보면 동전 같은 그 씨방이 열매가 이제 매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 귀룩나무를 보다가 요 옆에 보면 요 옆에 요 나무 보이시죠? 요 나무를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동글동글동글동글 뭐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동글동글 뭐가 붙어 있는 게 보이시나요? 예, 저게 바로 느릅나무 열매입니다. 산에 일반적으로 자라는 나무는 대부분 다 느릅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저 동전 같은 거 나중에 이제 뭐 한 달 정도 지나면 밑에 동전이. 피나물 꽃이 한창입니다. 지금 모락산에는 요 피나물이 지금 한창입니다. 요 자세히 좀 한번 봐볼까요? 피나물? 피나물은 보통 이렇게 5개로 갈라져 있어요. 매미꽃 같은 경우도 꽃이 비슷하게 피는데 똑같은 양귀비가루, 그거는 잎이 훨씬 크답니다. 피나물이 이렇게 많고요. 피나물은 아시죠? 하나 딱 뜯어보면 빨간색 즙이 나온다라는 거. 여기 보면 개별꽃도 아주 잘 지금 피우고 있습니다. 미나리냉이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 그죠? 미나리냉이는 처음에 잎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죠. 요것만 봐서는 피나물하고 비슷한가요? 근데 약간 더 뾰족하죠, 여기가. 미나리냉이가 이렇게, 미나리냉이도 드신다는데 구독자분님께서 맛이 별로 없답니다. 자, 요거는 광대수염이죠. 광대수염. 이렇게 생긴 거는 광대수염은 여기 보면 이렇게 털이 수염같이 이런 털이 있습니다. 가운데. 아이고, 이제 한창입니다. 이렇게 개별꽃들이 한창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렇게 보세요. 이제 병꽃나무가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답니다. 벌써 줄딸기가 이렇게 꽃을 또 피우고 있네요. 줄딸기는 줄줄이 이렇게 쭉 줄줄이 달린다 그래서 줄딸기라고 그러죠. 벌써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다래죠. 다래. 다래 잎 줄기가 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래 순은 요런 줄기에서 이렇게 나온답니다. 요거는 다 요렇게 생긴 거는요, 다 광대 수염입니다. 광대 수염. 이제 산개불주머니도 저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 광대 수염을 구별하는 방법은 냄새를 맡아보시면 돼요. 손에 별로 썩 좋지 않은 냄새가 난답니다. 요렇게 줄딸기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줄줄줄줄 펴서 줄딸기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딸기 꽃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나물만 볼 게 아니죠. 이렇게 고개를 들면 아직도 복숭아꽃이 활짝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네. 복사꽃 같은 경우는 꽃잎을 이렇게 따서 그늘에 말려서 말린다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대소변을 잘 보게 한다든지 무월경에 쓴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런 효능이 있답니다. 실제로 약을 쓰지는 않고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사이에 지금 이렇게 지금 으름덩굴이, 그죠? 으름덩굴 여기 보면 여기 암꽃이 하나 딱 폈네요. 벌써 이렇게 생긴 거는 요 바나나 같이 길어 나오는 거는 암꽃이었죠. 으름덩굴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요 식물은요, 이렇게 끝을 한번 잘 보세요. 아까 광대수염하고 비슷하지만 요 안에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요거는 곽향으로 쓰이는 배초향입니다. 배초향이고요. 요것도 이렇게 맡아보면 요거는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아까 광대 수염 같은 경우는 좀 역한 냄새가 난다면 요거는 향긋한 냄새가 나고요. 요렇게 꽃이 나중에 보면 떨어졌네요. 여기 있다. 꽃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게 있답니다. 이렇게 줄기가. 자, 배초향 같은 경우 요 꽃이 필 때쯤에 요 전초를 채취를 해서 약으로 씁니다. 그거는 몸을 좀 따뜻하게 하고 소화가 잘 되게 하는데 뭔가 이렇게 습기를 제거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요 현호색 중에서요, 잎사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조선 현호색이라는 겁니다. 꽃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고요. 자, 조선 현호색이 이런 식으로 생긴다는 거 보시고, 그다음에 보면 또 천남성이 이렇게 지금 꽃을 피우고 있죠. 천남성은 요거는 둥근잎 천남성입니다. 보통 저희 산에 있는 거는 대부분 둥근잎 천남성이고요. 저 앞에 꽃이 피었습니다. 요거는 말발도리 종류인데요. 요거는 매화 말발도리 아니면 바위 말발도리 뭐 이런 종류 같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제가 아래에 적어 놓을게요. 말발도리입니다. 꽃도 좀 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보이는 이 식물은요, 누린내풀입니다. 누린내풀도 꿀풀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모지게 자라는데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란답니다. 누린내풀도 꽃이 피면 확실히 아시는데요. 이렇게 만져보면 잎에서 그 광대수염만큼 별로 썩 좋지 않은 냄새가 납니다. 자, 누린내풀은 요 씨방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에 씨가 한 4개 정도 들어가 있죠. 보통 검게. 자, 누린내풀의 어린 모습을 좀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남성이 지금 여기 이제 한 모더기가 자란 거는 옛날에 여기에 씨앗이 떨어져서 다 자란 거, 싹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천남성이 아주 요 동네 위세를 뽐내고 있네요. 자, 이렇게.
둥근잎 천남성입니다. 여기 보면은요, 이렇게 잎이 이렇게 세 장이 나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요, 자, 한번 잘 보세요. 큰 나무는 아니에요. 큰 나무는 아닌데 지금 여기도 보면 요 정도, 요 세 장으로 이렇게 자라는 게 있습니다. 딱 요거는 고추잎 비슷하다고 그래가지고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도 봄나물로 많이 드시고요. 뿌리랑 열매를 약으로 사용을 하죠. 기침을 멈춘다든지 또는 산후에 그 배가 아프거나 할 때 요 뿌리나 열매를 사용을 합니다. 이 고추나무입니다. 요것도 나물로 잘 드세요. 네. 지금 보이시는 이 낯선 풍경 보이시나요? 요거는요, 이 청나래 고사리라고 하는 고사리 종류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자라죠. 이렇게 보면 관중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관중으로 사용을 합니다. 요 뿌리를. 그래서 청나래 고사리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날쌍하게 생겼다라는 거. 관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 벌레 몸속에 있는 그 구충을, 충을 제거하는 그런 효능도 있었습니다. 모락산에도 까마귀 밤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까마귀 밤나무는 암수 딴구루인데요. 요거는 어떤 건가 한번 보죠. 아, 요거는 암구루입니다. 암구루. 암꽃입니다. 암꽃. 여기에는 이제 달린다는 거죠. 암꽃은 요 수술이 퇴화되어 있어요. 가운데 암술만 크고. 자, 까마귀 밤나무는 올해 하도 많이 소개시켜드려서 이제 잘 아실 것 같아요. 조그마한 관목인데 잎은 이런 식으로 핀다라는 거. 칠해목이라고 그래가지고 옷을 올른 사람, 옷 타는 분들이 문제 있을 때 요 줄기를 잘라서 끓여 드시면 빠르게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칠해목입니다. 아, 요 산에 어수리가 많았는데요. 어수리가 요 잎사귀 하나만 남겨 있고 여기 지금 여기 떨어진 거 보니까 누군가가 왔다 가서 싹 캐신 거 뜯으신 것 같습니다. 어수리 잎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털이 기본적으로 많은데요. 아주 보들보들합니다. 자, 어수리도 클 때는 거의 뭐 가슴 부위까지 큽니다.
어수리를 살펴보고요. 이런 거는 다 피나물이죠. 이런 거는 피나물입니다. 요 식물은 그냥 목련이죠. 우리나라 자생 목련입니다. 목련은요, 이렇게 우리나라 자생 목련은 이렇게 조그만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잎이 많이 나오는데 꽃이 필 때 요 뒤에 잎을 한두 장을 매달고 꽃이 핀답니다. 한참 됐어요. 우리나라 목련입니다. 그냥 목련이라고 하죠. 이 보면 둥글레가 있습니다. 둥글레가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둥글레의 아래쪽에 이렇게 둥글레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요 포가 있습니다. 포가 이렇게 크게 있는 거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포가 정확하게 달린 거는 용둥굴레라고 하는 겁니다. 요 뒤에 꽃이 나오고 있죠. 아, 여기에도 용둥굴레가 있었네요. 흔한 종은 아닙니다. 일반 보통 이제 둥굴레가 많은데 요거는 용둥굴레입니다. 참 이 바위에 어떻게 자리를 잡았네요. 자, 용둥굴레는 둥굴레하고 잎사귀가 꽃 똑같은데 아래쪽에 보면 꽃이 나오는 곳을 싸고 있다라는 거. 산 개불주머니가 이렇게 마지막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옆에도 또 보면 매화 말발도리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화 말발도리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잎이 세 개로 나오는 요거는 뭐라고 그랬죠? 고추나무죠. 고추나무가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하얗게 핀답니다. 예. 고추나무가 이제 꽃이 필 정도면 많이 이제 즐겨진다는 얘기죠. 고추나무 잎 요것도 한 번 더 봅니다. 요 수는요, 이제 다래나무입니다. 다래나무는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서 있는데요. 요 다래나무가 여기에 보면 다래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갈색의 줄기죠. 요거는 개다래입니다. 개다래이고, 요 아래쪽에 보면 요거는 줄기가 또 갈색이 아니잖아요. 좀 하얗잖아요. 요거는 그냥 다래입니다. 다래, 개다래 모두 다 드실 수는 있습니다. 아, 여기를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 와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laughs> 제 영상에 다래 영상이 있는 거는 다 여기에서 찍은 겁니다. 자, 다래하고 개다래하고 지금 줄기 차이가 있죠. 위에는 개다래, 아래 좀 더 희끄무레한 거는 다래입니다.
요렇게 다르다는 겁니다. 다래 개다래 영상 비교 영상은 제가 한번 올려놨었어요. 요거 한번 일단은 모습은 비슷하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개다래가 좀 더 털이 많은 것 같네요. 지금 보면, 그죠? 줄기에. 근데 다래는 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 보세요. 그죠? 오른쪽은 다래, 왼쪽은 개다래. 개온나무도 이렇게 꽃을 벌써 틔우고 있습니다. 개온나무의 요 빨간 거는 옷이 안 타는 분들은 요거는 드셔도 됩니다. 데쳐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온나무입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개온나무입니다. 방금 본 요 개온나무는 한번 좀 보세요. 요렇게 지금 벌써 꽃이 나옵니다. 줄기 부분이 매끄러움합니다. 요거 이제 북나무하고 헷갈리는데요. 북나무는 이게 좀 짧습니다. 여기 지금 잎 나온 데까지가 길잖아요. 근데 북나무는 짧습니다. 북나무는 드시면 안 되고 요 개온나무는 드셔도 됩니다. 오돌 노는 사람은 복용 금지고요. 조금 전에 개운나무를 말씀드렸는데요. 개운나무하고 색깔은 빨갛잖아요. 근데 개운나무는 잎이 뾰족뾰족했다고 그러면 요거는 조금 둥글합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잎에 보면 지금은 아직 발달이 안 됐는데 작은 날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날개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이거는 북나무입니다. 북나무는 드시면 안 됩니다. 혼돈하시지 말라고 요거를 보여드립니다. 북나무입니다. 조선연호색이 아이고, 한 무더기가 있네요. 한 집안 식구들 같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있고요. 요런 거는 뭐 이제 애기똥 불이시죠? 요런 거는 이제 꼭두선이, 그렇죠? 요런 거는 이제 줄딸기. 예, 요거는 조선연호색의 잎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오르는 거는 다름나무입니다. 다름나무 요 새순도 이렇게 무슨 색이라 해야 되나요? 회색? 요 새순도 드실 수 있는 나무입니다. 연할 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이시나요? 아이고, 참두릅. 참두릅이 여기 보면 이렇게 참두릅이 딱 따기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가시가요, 보면은 살짝 없는 것도 있네요. 이거는 참두릅입니다. 참두릅이고, 참두릅이 조금씩 있어요. 여기도 보면 조그만하게. 여기 보면 요거 기억나시죠? 요거 딱총나무입니다. 딱총나무. 딱총나무가 벌써 저기 보면 이렇게 꽃이 다 폈어요. 요때 되면 되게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맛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요거 딱총나무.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요, 요것도 이제 다래입니다. 다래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드셔도 되고요. 여기가 두릅이 많네요. 이렇게 지금 요거는 여기 잎사귀에 가시 보이시죠? 여기 이미 좀 때가 지났습니다. 여기 두릅나무 요거. 아이고, 저 딱총나무를 보다가 살짝 잡았는데 가시가 있어서 보니까 저 위에 두릅나무네. 두릅나무 이렇게. 여기에 두릅 있는 줄 모르고 아무도 안 따드시는 것 같네요. 두릅은 때가 저는 이제 꽁에다리죠. 이렇게 산꽁에다리인지는 꽃이 펴봐야 알겠지만 요 꽁에다리는 약간 독이 있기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묵나물로 해서 드시면 드셔도 되는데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요게 꽁에다리를 좀 살펴봤습니다. 오이풀이요, 요렇게 지금 이제 잘 나오고 있네요. 오이풀 같은 경우는 이 뿌리를 지혈시키는 작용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거는 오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드셔도 되는 겁니다. 자, 오이풀입니다. 오이풀. 오이풀은 요렇게, 이런 게 다 오이풀이에요. 이렇게. 네. 아직은 안 벌어졌는데요. 지금 아침이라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요거는요, 요 대를 한번 봐보세요. 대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말끔하지가 않고 뭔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결각이 올라와 있잖아요. 요거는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
지느러미 엉겅퀴도요, 지금 이제 드시기는 좀 그렇고 그잖아요. 지금 가시 봐보세요 한번. 지느러미 엉겅퀴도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엄나무 순이요. 이렇게 지금 가시가 이렇게 많은 게 엄나무죠. 엄나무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좀 더 커도 될 것 같긴 해요. 엄나무. 자, 지금 보이는 식물은요, 제가 손을 뗄 수가 없네요. 지금 떼면 저 꼭대기로 올라가세요. 요거는 두충입니다. 두충나무에 암꽃을 한번 암꽃 앞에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보내드립니다. 두충나무의 어린 ip사귀 같은 경우는요, 복용하기도 하는데요, 약효가 있습니다. 지금요, 여기에 하도 이 씀바귀가 많아 가지고 이걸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씀바귀는요, 선씀바귀입니다. 선씀바귀인데 요렇게 잘라보면 흰 액이 나오죠. 그리고 하나 씹어보면 엄청 씁니다. 이거 씀바귀가 봄에 입맛 떨어질 때 식감을 울리는 데 아주 좋은 효능이 있죠. 자, 씀바귀 한번 형태 한번 다양합니다. 잎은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아유, 씀바귀가 엄청나네요. 자, 씀바귀입니다. 엉겅퀴입니다. 엉겅퀴는요, 이렇게 아까 지느러미 엉겅퀴하고 좀 봤는데요, 엉겅퀴하고 좀 다르죠. 엉겅퀴는 여기가 이제 털이 좀 많습니다. 요 줄기에. 그 다음에 가시가 요거는 많진 않네요. 엉겅퀴가 이렇게 엉겅퀴의 뿌리 및 전초를 또 요것도 지혈시키는 효능으로 약으로 사용을 하죠. 옆에 있는 거 요거는요, 조그마한 요거는 콩제비꽃입니다. 콩만 하다고 그래가지고 콩제비꽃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도 엉겅퀴죠. 여기는 고추나무를 심어 놓으셨는데 고추나무 꽃이 이렇게 지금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잎이 보통 3장인데 요거는 5장짜리 있네요. 항상 어디든 이상한 애들은 있는 거 아시죠? 자, 고추나무입니다. 여기 보면은요, 이렇게 뭔지 잘 아시죠? 짚신나물이죠. 이렇게 큰 잎 사이에 이렇게 두 개가 단정하게 있는 거. 뱀무는 그렇게 단정하게 양쪽으로 대칭으로 하지 않습니다. 좀 삐뚤삐뚤합니다. 느낌은 비슷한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요렇게 요런 식물이 있습니다. 요거는 짚신나물 비슷하지만 요건 큰 뱀무입니다. 뱀무인데 이렇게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짚신나물 여기 하나씩만 있었는데 요건 약간 엇갈려 다니면서 끝에가 훨씬 이렇게 크죠. 뱀무입니다. 자, 요것도 나물로 드신다고 그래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작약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오가피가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퍼지고 있네요. 그죠? 오가피 새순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요거는 가시오갈피였네요. 가시오갈피고, 요 옆에 건 줄기에 가시가 없잖아요. 여기 보면. 그죠? 근데 여기는 가시가 이렇게 많이 있는 거. 이렇게 이건 가시오갈피, 오갈피, 가시오갈피. 요거는요, 궁궁이입니다. 궁궁이, 천궁이라고 하는 건데 약재로 쓰이고 머리 아프고 할 때 쓰는 건데요. 요것도 1단기만큼이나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풍미를 돋울 때 이렇게 조금씩 떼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는 어성초죠. 어성초, 비린내가 나는 어성초. 어성초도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여지없이 만져보면 고등어 비린내가 나네요. <clears throat> 자, 오가피고요. 오가피. 오가피고, 요거는 가시오갈피는 두두두두 다르죠. 예.